남들을 좀 인식을 해야 되는데 막말을 한다 이건. 막말을.
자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요즘에 많은 말들이 있는 서울시장 후보자 요 3인이 있는데 이 후보자 3인 사주를 제가 제공하고 좀 풀이를 부탁드리려고 합니다.
네.
네. 자, 첫 번째 제가 후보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나경원 의원이시고요.
네.
여성이시고요.
제가 느끼는 대로만 얘기해 드릴게요.
네.
사람은 많은데 이렇게 자기가 좀 말을 할 때 있잖아요. 말을 할 때 생각을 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없어. 남들을 좀 인식을 해야 되는데 막말을 한다 이건. 막말을. 한번 돌려서, 예, 말을 돌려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어요.
돌려서.
없어 보이는데.
운세는 좀 어떻게 보여지는지요? 앞으로.
운이요?
예. 앞으로의 운세. 아무래도 서울시장 후보자니까 이제 시장 선거까지 조금 관련해서.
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되는데 책임을 못 져.
네.
자기가 해놓은 말을 책임을 못 져.
그럼 두 번째 분 제가 사주도 드릴게요. 안철수 의원이시고요. 남자분입니다.
이 사람은요, 대범하네.
네. 대범하다.
이 말하는 것도 화통하게 말을 해요. 좀 통솔력은 있어. 통솔력은 있는데 밑에서 받쳐주고 위에서 끌어주면은 중간 정도는 올라가야 하는데 이분은 더 올라가야 할 거를 못 올라가요.
네. 네.
왜? 안 올라가. 중간에가 있어, 아직은. 아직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은 좋다.
네.
근데 아직은 부족하다.
앞으로의 운세에 영향이 있다는 거죠. 서울시장 선거에 관한 운세가.
그쵸? 예.
자, 마지막으로 그러면 박영선 씨, 제 사주를 또 불러드릴게요. 박영선.
이분은 딱 봤을 때요.
네.
복이 있다. 복이 있다고 그러는데.
복이 있다.
예.
그렇다면 앞으로 그 서울시장 선거를 연관해서 볼 때는 그 복이 좀 영향을 미칠까요?
네.
오.
괜찮은데요? 이분이 그래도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어분 세 분 중에 최고 나요.
네네. 운이.
예. 그래도 통솔력 있고,
네.
그리고 생각하는 것도 많고, 남들을 이렇게 배려하는 것도 있고, 괜찮게 남아요.
선생님, 그럼 다음 시간에도 좀 새로운 인물로 갖고 와도 잘 해주실 거죠?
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 선생님. 그럼 다음에도 좀 다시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